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세상 소망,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채우네. 주 은혜 내게 있네. 그네로 날 세우네. 주 사랑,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채우네. 주 은혜 내게 있네. 그네로 날 세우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의 힘을 나는 믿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의 힘을 나는 믿네. 주의 힘을 나는 믿네. 주의 힘을 나는 믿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영상으로 하나님 앞에 금요 성령 집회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영상으로 주 앞에 드려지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이 시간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창궐하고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 우리가 온전한 예배자로 주 앞에 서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가정에서든 어디에서든 이 시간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온전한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말씀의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21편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121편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상으로 인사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모두 강건하시기를 기도하며 여러분의 가정과 생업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공예배를 함께 드리지 못한 지 벌써 한 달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답답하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우리의 소망이 하나님께 있음을 기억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믿음 생활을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또 한 달여 동안을 함께 모여 예배 드리지 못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믿음 생활에 게을러지거나 멈춰져 있진 않은지 이 시간 돌아보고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여서 가정에서든지 직장에서든지 어디서나 우리의 처소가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될 수 있도록 가정 예배와 개인 기도에 힘쓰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금요 성령 집회로 함께 모여서 기도하지 못하지만 여러분의 각자의 자리에서 이 영상 메시지를 보시고 함께 말씀 듣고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놀이공원에서 롤러코스터라고 하는 놀이기구를 타본 일이 있으십니까? 흔히 88 열차, 청룡 열차라고 하는 이름을 붙인 놀이기구입니다. 이것을 타본 기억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 놀이기구의 짜릿함을 아실 것입니다. 천천히 올라가다가 또 아래로 갑자기 곤두박질 치고 내려가다가 또 360도 회전하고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는 스릴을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놀이기구를 탈 때 안전기구가 풀어져서 떨어지면 어떻게 하지? 혹은 이 철로가 끊어지면 어떻게 하지? 하면서 걱정하면서 타십니까? 그렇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한 걱정과 근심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놀이기구를 탈 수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 놀이기구를 탔다라고 한다면 그 놀이기구가 사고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놀이기구를 타고 즐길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단순히 즐기기 위한 놀이기구를 탈 때에도 우리는 철로가 끊어지거나 안전벨트가 풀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놀이기구를 타게 됩니다.
굳이 이러한 놀이기구가 아니더라고 하더라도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시내버스를 생각해 봅시다. 한 버스에 10명에서 30명의 사람들이 한 운전자의 운전 실력을 믿고 시내버스에 오릅니다. 여러분, 이거는 굉장한 믿음이에요. 한 사람의 손에 30명의 생명이 달린 것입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이 버스가 안전하지 않다거나 사고가 날 것을 염려하고 걱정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버스기사가 우리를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운전해 줄 것이다 라고 하는 버스 기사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 버스에 오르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이 바로 이것입니다. 믿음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렇게 우리가 버스 운전사의 손을 믿고 버스를 타는 것처럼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칭찬하실 것이고 큰 믿음의 소유자다라고 인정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버스 운전기사의 운전 실력을 믿는다라고 한다면 이 천지를 창조하신 분의 실력은 인간의 실력과는 비교할 수 없는 가장 확실한 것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본 시편 121편 본문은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보호자 되심을 고백하는 노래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세 가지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첫 번째 사실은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이 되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본문 1절에서부터 2절까지 우리에게 도움이 되시는 그 하나님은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심을 시편 기자는 노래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세상의 어떤 존재보다도 능력 있으시고 위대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창조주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도움이 되신다라고 지금 본문에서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산의 광대함과 바다의 위대함을 볼 때에 우리의 존재는 아주 작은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는 산과 바다의 위대함을 통해 이 모든 것을 지으신 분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산과 바다를 조성하신 창조주 하나님이 친히 나의 도움이 되신다라고 하는 사실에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내 주위에 아무도 없다고, 아무것도 없다고 느껴지실 때가 있습니까? 혹은 나 홀로 있는 것 같은 외로움이 밀려올 때가 있습니까? 그때 산을 향하여 눈을 들어 보십시오. 바다를 보며 그 광대함을 느껴보십시오. 그리고 천지를 지으신 그 하나님께서 바로 나의 도움이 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는 삶을 살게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이 말씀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은 신실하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3절 4절에서 우리의 도움이 되시며 보호자 되시는 그 창조주 하나님은 심지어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는 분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깨어 있어서 우리가 한눈을 팔 때에도 혹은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은 삶을 살고 있을지라도 그분은 우리 곁에 늘 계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향한 시선을 놓치시지 않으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우리 하나님은 휴가나 월차가 없으십니다. 항상 신실하게 우리를 지켜주시며 보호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느 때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그 시선에서 떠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북한과의 긴장 속에서도 밤마다 마음 편히 발쭉 뻗고 쉬고 잠을 잘 수 있는 것은 그 밤에 깨어 국경을 지키고 있는 군인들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군인들이 깨어 지켜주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밤에 편히 쉴 수 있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쉬지 않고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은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근심과 걱정을 할 이유가 전혀 없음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의 도움이 되실 뿐만 아니라 쉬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언제나 늘 나의 곁에서 나의 도움이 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바이러스가 창궐하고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닥칠지라도 늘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언제나 신뢰하여서 하나님 안에서 평안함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자들은 그 어떤 상황에서도 안전함을 얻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본문 5절에서부터 8절까지 하나님은 우리의 그늘이 되셔서 뜨거운 해가 우리를 상하게 하지 않게 하시며 밤의 달로 인해 우리의 영혼이 환난을 당하지 않게 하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모든 출입을 또 우리의 모든 가고 서는 곳과 모든 일을 지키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도 또 우리의 생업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것도 또 전염병과 온갖 질병에서 건강할 수 있는 것도 또한 질병을 얻었지만 나음을 얻을 수 있는 것도 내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도움이 되셔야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내 삶의 안전은 내 능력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안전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 되시며 우리의 능력이 되실 때에 우리가 이 세상을 능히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여러분은 무엇을 의지하시겠습니까? 내 힘과 능력을 의지하겠습니까? 혹은 가족과 사람을 의지하겠습니까? 아니면 돈과 물질을 의지하겠습니까? 오늘 121편의 시편 기자는 산을 볼 때마다 나의 도움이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나의 힘과 능력 혹은 사람이나 돈이나 세상의 권력이 아니라 나의 도움이 되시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두렵고 걱정되는 시간들을 보내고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심으로 어떤 환난 속에서도 안전할 수 있음을 믿고 하나님만을 바라봄으로 우리의 모든 출입을 영원까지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날마다 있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하나님, 이 시간 말씀을 들으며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며 하나님 낮의 해와 밤의 달도 우리를 해치 못하도록 지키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신 은혜에 우리가 날마다 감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다른 그 어떤 것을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바이러스가 창궐하고 여러 가지 경제적인 또한 정치적인 어려움들이 우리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 이러한 폭풍 속에서도 우리를 잔잔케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바라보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 안에서 안전함을 얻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건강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생업을 지켜주시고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는 이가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바라보고 우리의 도움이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으며 하나님만을 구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속히 이 바이러스가 하나님 끝나게 하여 주시고 속히 이 시국이 종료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함께 모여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며 함께 기도하는 날이 속히 회복되어 줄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함께 하여 주시고 또 가정에서나 생업에서나 일터에서나 늘 하나님의 돌보심과 도우심을 얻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기대하고 소망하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